드래곤 길들이기 롤러코스터가 생깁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드래곤 길들이기 어트랙션들이 생길 예정이죠. 레스토랑도 생기고 상품샵도 생깁니다. 드래곤 길들이기 시리즈를 테마로 하는 테마구역 자체가 생기는 겁니다. 바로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준비 중인 신규 테마파크 에픽 유니버스 안에 생길 예정이죠. 최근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볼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에픽 유니버스는 2025년 오픈을 목표로 미국 올랜도에 만들어지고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신규 테마파크입니다. 현재 미국 올랜도에는 유니버셜 올랜도 리조트가 있는데요. 그 안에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플로리다, 아일랜드 오브 어드벤처, 그리고 워터파크인 볼케노 베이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 네 번째 파크인 에픽 유니버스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공사 현장을 보면 이 정도까지 진행이 되었죠. 에픽 유니버스는 총 5개 테마구역으로 나눠집니다. 중앙 허브 역할을 하는 셀레셜 파크를 시작으로 슈퍼 닌텐도 월드 테마구역, 유니버셜 몬스터들을 테마로 하는 다크 유니버스, 해리포터의 또 다른 테마구역 위저딩 월드 오브 해리포터 마법부, 그리고 드래곤 길들이기 테마구역이죠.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이 중에서 드래곤 길들이기 테마구역에 대한 세부 사항들을 며칠 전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에픽 유니버스의 모든 테마구역은 특별한 포털 게이트를 통과해야 테마구역으로 갈 수 있는데 드래곤 길들이기 테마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테마구역의 공식 명칭은 드래곤 길들이기 아일 오브 버크입니다. 영화 시리즈에 등장하는 버크섬을 그대로 재현했죠. 이 테마구역은 전체적으로 영화 드래곤 길들이기 2편과 3편 사이의 세계관을 재현했다고 합니다. 바이킹과 드래곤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을 재현한 건데요. 그래서 공개된 영상을 보면 수많은 드래곤들의 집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테마구역에서 우리는 바이킹이 되는 설정이죠. 테마구역 안에는 놀이기구 3개, 공연 1개, 아이들을 위한 공간, 캐릭터 만남, 레스토랑, 상품샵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볼 건 롤러코스터입니다. 이름하여 히컵의 윙 글라이더입니다. 유명한 어트랙션 회사 인타민의 롤러코스터로 알려진 이건 테마구역 전체를 한 바퀴 크게 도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최고 속도가 시속 72km 정도 나오고 탑승은 102cm 이상 되어야 한다고 하네요. 이것으로 보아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 좋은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영화 속 주인공인 히컵이 급발진해서 하늘을 날아보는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날개 달린 비행 기계를 만들었고 우리가 그걸 탄다는 설정입니다. 우리도 바이킹으로서 드래곤을 직접 타기 전에 용감함을 증명해 보이는 거죠. 하지만 날개를 제대로 달기도 전에 드래곤인 투슬리스가 기계를 출발시켰고 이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비행하게 되는 스토리를 가진다고 합니다. 최근에 테스트 중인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 설정대로 급발진하는 구간들이 있고 중간에 히컵과 투슬리스를 만나는 곳도 있어 보이네요. 두 번째 어트랙션은 드래곤 레이서 랠리라는 이름을 가진 놀이기구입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드래곤 레이스에 참여하기 전에 훈련용 드래곤에 탑승하게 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놀이기구는 회전형 놀이기구인데 최대 20m 높이까지 올라가죠. 이 놀이기구는 스카이플라이라고 부르는 기종으로 크게 회전하면서 하늘을 나는 느낌을 느끼게끔 해줍니다. 탑승 중 개별적으로 양쪽 날개를 어떻게 조종하느냐에 따라 마구 돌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개인마다 다른 스릴감을 경험할 수 있죠. 이 놀이기구는 122cm 이상 탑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앞서 본 롤러코스터보다 기준이 높죠. 세 번째는 파이어 드릴이라고 불리는 어트랙션입니다. 이 놀이기구는 특별한 탑승 제한이 없는 보트라이드로 흠뻑 젖을 수도 있습니다. 불을 내뿜는 드래곤도 있기 때문에 바이킹들은 이에 대한 대비도 해야겠죠. 그래서 보트를 타고 일종의 훈련을 한다는 컨셉인데요. 불 모양의 과녁에 물총을 쏴야 하고 보트에 앉은 바이킹끼리 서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레고랜드에 있는 이 놀이기구와 상당히 흡사한데 테마를 드래곤 길들이기에 맞게 바꾼 것 같네요.
바이킹 트레이닝 캠프라고 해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됩니다. 여러 탑들이 있어서 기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드럼이나 종 같은 것을 연주해본다거나 인터랙티브 게임을 해볼 수도 있다고 하네요. 어린 바이킹들이 노는 공간이니까 귀여운 아기 드래곤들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공연으로는 Untrainable Dragon이 있습니다. 실내 극장에서 보는 드래곤 길들이기 공연이죠. 이 공연은 이미 유니버셜 스튜디오 베이징에서 공연 중인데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올랜도 버전은 몇몇 장면들이 달라질 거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스토리는 길들여지지 않은 드래곤을 찾아 그 미스터리를 해결하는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하이라이트 장면은 객석 위로 날아오르는 히컵과 투슬리스입니다. 투슬리스는 그 자체만으로 500kg이 넘는다고 하며 8m 높이까지 날아오른다고 하네요. 공연과 별도로 캐릭터 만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독패독이라고 이름 붙은 곳에서 히컵은 물론 투슬리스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드래곤들을 어떻게 등장시킬 것인지 궁금합니다. 아마도 이렇게 공룡들을 등장시킨 것처럼 등장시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니면 더 좋은 기술을 써서 등장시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미드홀이라고 이름 붙은 테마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이건 테마구역 내 높다란 돌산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바이킹과 드래곤들이 한데 어울려 식사를 하는 곳으로 각종 고기와 생선 그리고 디저트 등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두 곳의 퀵서비스 레스토랑이 더 있다고 하는데 이번 공식 발표에서는 특별히 언급되지는 않았습니다. 상품샵에 대한 몇 가지 이미지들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드래곤 길들이기 컨셉을 한 사탕 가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더불어 아기 드래곤을 판매할 예정이란 썰도 있는데 이 아기 드래곤은 자체적으로 소리를 내기도 하고 테마구역에 가지고 돌아다니면 인터랙티브가 되는 요소들이 있을 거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마치 해리포터 테마구역에서 마법 지팡이로 휘두르거나 슈퍼 닌텐도 월드에서 파워밴드로 여러 체험이 가능한 것처럼 말이죠. 또 하나 소문으로는 이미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하늘을 나는 드래곤들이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이건 이번에 공개된 이미지에서도 그려졌는데 드론 기술을 이용해 실제로 드래곤들이 하늘을 날고 있는 것처럼 보이도록 할 것이란 이야기가 있네요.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됩니다. 사실 드래곤 길들이기 테마구역이나 롤러코스터가 처음은 아닙니다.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 있는 모션게이트 테마파크에도 아주 멋진 드래곤 길들이기 테마구역과 롤러코스터가 있죠. 물론 그 규모감이나 롤러코스터 형태가 다르긴 하지만 함께 비교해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바이 모션게이트 드래곤 길들이기 테마구역 후기도 제가 올린 적이 있었죠. 고정 댓글 속 링크를 클릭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측은 이번 드래곤 길들이기 아일 오브 버크 테마구역 정보들을 공식 발표하면서 테마구역 전체를 담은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그 영상으로 이번 소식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에픽 유니버스 테마파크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이에 대한 상세한 정보까지 보고 가세요. 오늘은 여기까지.